근데 이제 중국은 선택할 수 있는 전략적 의사결정, strategic decision making을 할 수가 있어요. 조건은 두 가지 정도로 판단이 됩니다. 중국은 이제 관리 변동 환율 제도를 어, 운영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인위적으로 어, 중, 중국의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이 개입을 통해서 이 환율 변동 범위를 제한을 하게 되는 이 관리 변동 환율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중국이 취할 수 있는 전략적 의사결정은 첫 번째는 미국이 위안화 가치 절상을 강력하게 요구를 해서 들어줄 수뿐이 없다, 당장 들어줄 수뿐이 없다 할 경우에는 차라리 자유변동 환율제도로 아예 전환을 해버리는 거예요. 시장에 맡기는 거예요, 환율의 변동을. 그렇게 되면 결국은 이 중국 위안화 환율은 이 녹색의 비행기 궤도에 비행기 궤도를 따르게 돼요. 지금 중국의 위안화 비행기 궤도는 목적지인 쇠퇴기에 도착을 한 다음에 태동기로 귀향을 하는 과정 속에서 이 평균 상승 속도를 의미하는 경유지에서 일 차 반등이 쇠퇴기 초입까지 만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자유변동 환율제도로 전환을 하고 시장에 맡기게 되면 쇠퇴기까지 위안화가 다시 상승을 하게 되면서 위안화 약세 조건의 기간이 연장되면서 중국의 지디피가 쉽게 증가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현재와 같은 이제 관리 변동 환율 제도를 유지를 할 경우에는 어, 미국이 요구하는 바대로 위안화 가치 절상에 합의를 하되 이 합의안을 시행하는 시기를 좀 지연시킬 필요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녹색의 비행기 궤도상에서 중국의 위안화 환율이 지금 경유지까지 이제 하락이 진행이 됐고 반등이 만들어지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 반등이 최대 이제 쇠퇴기 초입까지 반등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반등이 만들어진 이후에 어, 인위적인 위안화 가치 절상을 하게 되면 이, 이와 같은 이제 가치 절상으로 인한 어, 상실분을 보존할 수가 있게 돼요. 또는 어, 세 번째는 이제 현재 미국이 즉시 이 위안화 가치 절상을 해라 라고 요구를 할 경우에는 어, 위안화 가치, 위안화의 환율은 이 경유지를 이탈을 해서 강세 구간으로 이제 접어들게 돼요. 그런 다음에 진행되는 반등은 이 경유지를 소폭 상회하는 수준까지 진행이 되게 된 후 다시 이제 위안화 강세 구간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국이 선택할 수 있는 전략적 의사결정 중에 가장 이제 최적의 대안은 자유변동 환율제도로 전환을 하는 것이고, 두 번째 대안은 관리변동 환율제도를 유지를 하되 위안화 가치 절상을 하는 시기를 최대한 지연시키는 것이 중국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전략적 의사 결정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최근에 영국이 브렉시트, 이 브렉시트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제 보리스 총리가, 영국 총리가 어, 진행을 하고자 하는, 하고자 하는 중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영국 하원은 이에 대해서 지금 반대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 브렉시트, 왜 영국이 이 유로 경제연합에서 탈퇴를 하려는 것일까? 지금 어, 역사 최초로 탈퇴하는 게 아니에요. 영국은 이미 천구백구십 년도에 서독이 동독과 통일을 했던 그 시기에 유럽 경제연합에서 탈퇴를 했던 바가 있어요. 어, 유로 경제권 중에서 정책적 파급력이 가장 큰 국가는 독일이에요. 독일의 정책에 따라서 유로 경제권 정책이, 정책의 방향성이 결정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서독은 이제 동독과 통일을 하게 됐고, 동독의 경제가 굉장히 낙후되어 있다는 것을 파악을 하고 국채 발행을 통해서 이제 자금, 자본을 모아서 동독을 이제 발전시키고자 해요. 그래서 국채 발행량을 늘리게 돼요. 국채의 이제 판매량이 발, 발행량이 증가되기 때문에 반대로 국채를 사게 되면 주는 이자, 다른 말로는 금리가 높아지게 돼요. 금리가 높아지게 되면 시중의 유동성이 감소가 되게 돼요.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대 유로경제연합은 이와 같은 이제 유동성이 감소되는 그러한 시절이 진행되게 됐어요. 그래서 이에 따라 영국도 어쩔 수 없이 금리를 높이고 유동성을 감소시키게 돼요. 그렇지만 이 천구백구십 년 초에 영국 경제는 점점 점점 둔화를 넘어서 침체가 진행되고 있던 시기였기 때문에 금리를 높이기보다는 금리를 낮춰서 유동성 공급을 통해서 경기 부양을 진행해야 되는 그러한 시기였어요. 그런데 이와 같은 이제 독일의 정책에 따라서 이제 유동성이 줄어드는, 어, 줄이는 정책을 진행하게 됐고, 결국은 이제, 어, 조지 소로스와 같은 공매도 공격을 받게 돼서 결과적으로 이제 유럽연합에서 탈퇴하게 돼요. 그래서 이와 같은 시절을 지금 다시 이제 반복을 하고자 하는 거예요. 근데 보게 되면 여기 파란색으로 나타낸 게 이제, 어, 파운드 대비 미 달러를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 위에 구간에 파란색 선이 와 있게 되면 파운드 강세 구간의 의미를 하게 되고, 이 밑에 구간에 와, 와 있으면 파운드 약세 구간의 의미를 하게 돼요. 천구백구십 년대 영국이 유로 경제를 탈퇴를 했던 그 시절을 보게 되면 이 파운드화 자체가 강세에 위치하고 있던 그런 기간이었어요. 유동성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근데 현재는 이와 이, 그 천구백구십 년대와는 다르게 이제 파운드화가 약세를 나타낼 수 있는 위치에 와 있어요. 그리고 유로 경제연합은 유럽의 중앙은행인 이씨비는 구월에 어, 추가 양적 완화, 기준금리를 더 낮추고 유동성을 더 공급하는 추가 양적 완화를 진행할 것을 발표를 했고, 유로 경제에 막대한 정책적 파급력을 가-, 갖는 독일도 이미 팔월에 유동성 추가 공급의 한계에 있기는 하지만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추가 유동성을 공급하겠다는 정책을 발표를 하게 됐어요. 그렇게 되면 결국은 천구백구십 년대는 파운드화가 강세 구간에 위치하고 있었던 시절이라면 현재는 약세 구간으로 접어들게 돼요. 독일의 정책도 유동성을 늘리는 정책으로 가게 되고 이 유럽의 중앙은행인 이씨비 자체도 이제 유동성을 추가로 공급하게 되기 때문에 이전과는 달리 이제 파운드화가 약세 구간에 돌입하게 돼요. 어떠한 국가가 됐건 간에 미 달러 대비 어, 자국의 화폐 가치가 약세 구간에 위치하는 시절 어, 지디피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특성을 나타내게 돼요. 그래서 현재는 천구백구십 년대와는 달리 영국의 보리스 총리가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환율을 보게 되면 천구백구십 년대와는 완전히 조건이 다르다는 것을 인지할 수 있게 되고, 이에 따라서 영국이 유럽경제연합에 남아있든 탈퇴를 하든 파운드화는 천구백구십 년대와는 달리 약세 구간에 위치할 수 있는 시점에 와 있기 때문에 쉽게 영국의 부가 증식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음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오늘 준비한 첫 번째 내용이 되겠고요. 오늘 이제 준비한 내용